신생아 집단 사망 사고. 어제 일 차 국과수 일 차 부검이 있었습니다. 소견이 나왔는데 일단 백성문 변호사님께 여쭤볼까요?
네.
어, 물론 어제 일 차 부검이 뭐 완전히 단정적으로 원인을 뭐 단정지을 수는 없는 거지만 어떤 소견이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어제 낮 열두 시 이십 분부터 부검이 다섯 명으로 팀을 꾸려서 이대 목동병원에서 발생했던 이 안타까운 신생아 사망 사건에 관련해서 이제 부검을 실시했는데요. 일단 원래 오전에 일찍 시작하려고 했다가 내부 회의나 그다음에 이 유족들의 얘기를 좀 듣는 과정이 있어서 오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제는 일단 일 차 소견입니다. 일단 육안으로 전체적으로 이 신생아들의 상태를 이제 관찰하고 이제 그 과정에서 나온 내, 내용들을 보면 일단은 육안으로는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아 그래요?
현재까지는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고 다만 이제 숨진 신생아 모두 복부에 이제 가스팽창 그 소견이 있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장염이나 뭐 기타 다른 질병에 걸려서 동일한 것으로 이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정도의 취지인 것 같고 일단 이제 정밀하게 부검을 하게 되면 뭐 짧으면 일주일, 길면 한 이 주일 정도가 돼야 정확하게 이 신생아들의 사망 원인을 지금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아, 아, 그렇군요. 그런데 김복준 의원님, 사망한 신생아 네 명 중에 세 명의 몸에서 세균 감염이 의심된다, 이런 이 결과가 나왔어요.
예, 예. 음. 예, 예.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예. 어제 아마 이 사건이 발발하고 난 이후에 즉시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이제 역학조사에 들어갔었거든요.
아하, 네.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사망한 아이들 세, 네 명 중에 세 명이 예, 세균에 감염되는 그, 저, 어, 의심되는 상황이다.
네. 네.
그러면서 그 세균을 뭐 이제 그 우리는 많이 듣지 못하던, 어, 그람 음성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네. 아하, 네.
그, 예, 뭐, 뭐 염색법에 의해서 세균을 그 이 구분을 하는데요.
생소하네요, 저희들한테는. 네.
뭐 붉은색을 띠면은 양성이고 뭐, 아, 부-, 음성이고 뭐 자주색을 띠면 양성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지금 보니까 특히 신생아들이 감염되면 폐렴이나 패혈증, 쇼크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람 음성균은 뭐 살모넬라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회 같은 거 잘못 먹어가지고 생길 때 하는 거 그런 거, 이질균 이런 거를 수반하는 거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게 뭐 아이들한테 감염이 되면 폐렴이라든지 요로 감염 같은 어, 이런 그, 그 병변이 발병, 어, 돼가지고 폐렴까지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하, 네. 근데 장 교수님, 아직은 이제 추정 단계입니다. 지금 국과수가 일 차 부검 소견을 냈지만 아직까지 이걸 단정할 수는 없는 단계예요.
예.
그런데 지금 그람 음성균이 발견됐다는 것을 토대로 의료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사망한 신생아들이 같은 균에 오염됐다면 수액이나 약물 오염 사고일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다면 아직은 조심스러운 단계입니다만 의료 시술, 음. 의료진에 의한 감염일 가능성, 의료, 의료 사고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지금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있는데 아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또 가-, 비슷한 시간에 같이 사망했다는 사실이 그런 부분을 좀 뒷받침시켜주는데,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모든 역학조사가 끝나기까지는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좀 소요가 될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그 시간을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어, 이 병원 당국도 그렇고 어, 이 가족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진행 과정에서 상세하게 안내해 줄 필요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정보가 오히려 공개해야 된다는 것은 이 유가족들에게 더 고통스러움이 줄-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알려주는 데 있어서도 조금 어, 병원 측에서 좀 신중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어, 이런 많은 정보가 알려지게 되면요, 분위기상 많은 유언비어가 나오게 되고요. 또 많은 편견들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 모든 것들은 다 유가족들이 다 고스란히 다 짊어져야 될 아픔이거든요. 그래서 유가족들에 대한 어떤 입장도 어, 충분히 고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정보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장면은요, 참 안타깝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신생아 네 명 중에 한 아이의 발인이 거행되는 장면입니다. 오늘 아침의 상황이고요. 아, 이 오늘 오전부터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 네 명 아이에 대한 발인이 이제 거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참 유족들 지금 할 말을 잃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어제 이대 목동병원에서 국과수로 이 부검을 위해서 옮기는 과정에서 그 아이, 이 사망한 아이를 옮기는 그 방법, 이대 목동병원 측의 행태에 대해서 저희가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제 그림 좀 보여주세요. 그 홍순빈 아나운서, 우리가 봐도 이겁니다.
네.
이 장면이에요.
네.
저 상자가 대체 어떤 상자일지, 지금 방부 처리가 되는, 지금 냉동 처리가 되는 상자일지 저희 취재진이 알아봤죠? 어떤 상자입니까?
네, 그래서 저희 취재진 직접 알아봤는데 이게 뭐 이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이제 숨진 이 아기들을 이제 아, 아기의 시신을 넣을 때 쓰는 이제 박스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안치실에 가서 곧바로 냉, 냉동, 냉동고로 이제 옮기기는 하지만 이 안에 과연 그런 이제 시신을 잘 보존하기 위한 뭔가 장치라든지 이런 게 설치돼 있을지는 아직 이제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대, 저희가 오늘 아침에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대병원 홍보실과 경찰에 다 다각도로 저희 취재해봤어요. 저 박스는요, 이대 목동병원 신생아실에서 준비했대요. 근데 저 박스는 다른 병원에서 그냥 쓰니, 흔히 쓰는 박스래요. 종이 상자예요. 안치실로 옮겨서 바로 냉장고 안에 집어넣었대요. 그렇다면 별다른 처리가 김복준 의원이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자입니다.
음,
그래서 어제 네티즌들이 어떻게 안타깝게 죽은 아이들을 저 그냥 종이 상자에 넣을 수가 있느냐라고 분노를 했어요.
음, 이게 예, 아무리 그 영아 조그만 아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어떤 그 절차나 예의는 필요한 거잖아요. 저는 이, 이, 저 이대 목동병원의 어떤 요번 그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그 저 후속 조치로 이 대처하는 방법을 보면서 아, 상당히 많이 생각보다 부족하구나, 어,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저 경우도 사실 저, 어, 공개하는 과정에서도 저, 저 같으면 저걸 좀 가렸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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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나중에야 국과수 부검 끝나고 오니까 천으로 덮었대요.
예, 예, 참 저게,
흰 천으로 덮었대요. 유족들 우롱하는 겁니까? 그리고 백성문 변호사님 어제 짚었는데요.
예.
저 병원이 대통령 표창을 받았던 병원이에요.
네.
그런데 어제 뉴스파이터 방송 나가고 바로 현수막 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대목동병원이 이런 상황에서 아이러니하게 얼마 전에 되게 큰 상을 또 받기도 했다고 해서 또 논란이 됐었는데 사실 지금 뭐 저게 저 상자가 아무리 이곳저곳에 많이 사용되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네. 바로 저걸 떼는 거예요, 지금.
저게 말이
저건 그렇죠. 근데 저 상자 위에 또 덮었던 천이 또 이대목동병원 로고가 또 박혀있는 그런 천이어서 또 한번 지금 이 와중에 병원 홍보하는 거냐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이대목동병원이 좀 전에 김복준 교수님 말 맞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좀 대처가 굉장히 이제 국민들이 바라보기에 좀 미흡한 방향으로 좀 대처가 나오다 보니까 계속 질타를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 사망 원인 꼭 밝혀서 이 네 명의 아이들 억울한 심정 좀, 우리 유족들의 억울한 마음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집 앞에 쌓인 눈은 다 치우셨습니까? 눈에 보일 때 치워야 됩니다. 나중에 치워야지 하고 놔두면 그게 바로 적폐가 되는 겁니다. 뉴스파이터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돼가지고 폐렴까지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근데 장 교수님 아직은 이제 추정 단계입니다. 지금 국과수가 일 차 부검 소견을 냈지만 아직까지 이걸 단정할 수는 없는 단계예요.
예.
그런데 지금 그람 음성균이 발견됐다는 것을 토대로 의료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사망한 신생아들이 같은 균에 오염됐다면 수액이나 약물 오염 사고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아직은 조심스러운 단계입니다만 의료 시술, 음. 의료진에 의한 감염일 가능성, 의료, 의료 사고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지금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있는데 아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또 가-, 비슷한 시간에 같이 사망했다는 사실이 그런 부분을 좀 뒷받침시켜주는데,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모든 역학조사가 끝나기까지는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좀 소요가 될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그 시간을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어, 이 병원 당국도 그렇고 어, 이 가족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진행 과정에서 상세하게 안내해 줄 필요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정보가 오히려 공개가 된다는 것은 이 유가족들에게 더 고통스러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알려주는 데 있어서도 조금 병원 측에서 좀 신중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어, 이런 많은 정보가 알려지게 되면요, 분위기상 많은 유언비어가 나오게 되고요. 또 많은 편견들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 모든 것들은 다 유가족들이 다 고스란히 다 짊어져야 될 아픔이거든요. 그 유가족들에 대한 어떤 입장도 어, 충분히 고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정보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장면은요, 참 안타깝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신생아 네 명 중에 한 아이의 발인이 거행되는 장면입니다. 오늘 아침의 상황이고요. 아, 이 오늘 오전부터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 네 명 아이에 대한 발인이 이제 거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참 유족들 지금 할 말을 잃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마는 어제 이대 목동병원에서 국과수로 이 부검을 위해서 옮기는 과정. 그런데 김복준 의원님, 사망한 신생아 네 명 중에 세 명의 몸에서 세균 감염이 의심된다, 이런 이 결과가 나왔어요.
예, 예. 음. 예, 예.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예. 어제 아마 이 사건이 발발하고 난 이후에 즉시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이제 역학조사에 들어갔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사망한 아이들 세, 네 명 중에 세 명이 예, 세균에 감염되는 그, 저, 어, 의심되는 상황이다.
네. 네.
그러면서 그 세균을 뭐 이제 그 우리는 많이 듣지 못하던, 어, 그람 음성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네. 아하, 네.
그, 예.
생소하네요, 저희들한테는. 네.
뭐, 뭐, 염색법에 의해서 세균을 그 구분을 하는데요. 뭐, 붉은색을 띠면은 양성이고, 뭐, 아, 부-, 음성이고, 뭐, 자주색을 띠면 양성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지금 보니까 특히 신생아들이 감염되면 폐렴이나 패혈증, 쇼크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람 음성균은 뭐 살모넬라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회 같은 거 잘못 먹어가지고 생길 때 하는 거 그런 거, 이질균 이런 거를 수반하는 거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게 뭐 아이들한테 감염이 되면 폐렴이라든지 요로 감염 같은 어, 이런 그, 그 병변이 발병한 거.
네. 신생아 집단 사망 사고.
어제 일 차 국과수 일 차 부검이 있었습니다. 소견이 나왔는데 일단 백성문 변호사님께 여쭤볼까요?
네.
어, 물론 어제 일 차 부검이 뭐 완전히 단정적으로 원인을 뭐 단정지을 수는 없는 거지만 어떤 소견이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어제 낮 열두 시 이십 분부터 부검이 다섯 명으로 팀을 꾸려서 이대 목동병원에서 발생했던 이 안타까운 신생아 사망 사건에 관련해서 이제 부검을 실시했는데요. 일단 원래 오전에 일찍 시작하려고 했다가 내부 회의나 그다음에 이 유족들의 얘기를 좀 듣는 과정이 있어서 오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제는 일단 일 차 소견입니다. 일단 육안으로 전체적으로 이 신생아들의 상태를 이제 관찰하고 이제 그 과정에서 나온 내, 내용들을 보면 일단은 육안으로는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아 그래요?
현재까지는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고 다만 이제 숨진 신생아 모두 복부에 이제 가스팽창 그 소견이 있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장염이나 뭐 기타 다른 질병에 걸려서 동일한 것으로 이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정도의 취지인 것 같고 일단 이제 정밀하게 부검을 하게 되면 뭐 짧으면 일주일, 길면 한 이 주일 정도가 돼야 정확하게 이 신생아들의 사망 원인을 지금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아, 어, 그리고 과정에서 그 아이, 이 사망한 아이를 옮기는 그 방법, 이대 목동병원 측의 행태에 대해서 저희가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제 그림 좀 보여주세요. 그 홍순빈 아나운서, 우리가 봐도 이건 이 장면이에요.
네. 네.
저 상자가 대체 어떤 상자일지, 지금 방부 처리가 되는, 지금 냉동 처리가 되는 상자일지 저희 취재진이 알아봤죠? 어떤 상자입니까?
네, 그래서 저희 취재진 직접 알아봤는데 이게 뭐 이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이제 숨진 이 아기들을 이제 아, 아, 아기의 시신을 넣을 때 쓰는 이제 박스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안치실에 가서 곧바로 냉, 냉동, 냉동고로 이제 옮기기는 하지만 이 안에 과연 그런 이제 시신을 잘 보존하기 위한 뭔가 장치라든지 이런 게 설치되어 있을지는 아직 이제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대, 저희가 오늘 아침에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대병원 홍보실과 경찰을 다 다각도로 저희 취재해봤어요. 저 박스는요, 이대 목동병원 신생아실에서 준비했대요. 근데 저 박스는 다른 병원에서 그냥 쓰니, 흔히 쓰는 박스래요. 종이 상자예요. 안치실로 옮겨서 바로 냉장고 안에 집어넣었대요. 그렇다면 별다른